핸드폰을 도둑 맞았어요. 이거 남편 핸드폰인데 police가 필요. Police 불러봤자고 어떡해. 아, 나는 이런 일 없을 줄 알고 대비를 많이 했는데 도둑 맞았어요. 어떡해, 핸드폰. 뻥입니다. 베트남이 진짜 공항이 약간 위험하긴 한가 봐요. 제가 그 입국 그 직인 찍으러 이제 나가는 거 있잖아요. 그거. 근데 여긴 직인은 안 찍는데 그분이 저한테 가방 조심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베트남은 베트남이구나. 이제 조금 슬슬 이렇게 베트남 분들도 보이고, 베트남 분들도 보이고, 베트남이 내가 왔구나라는 걸 느끼는 순간입니다. 네. 와, 밖에 보여드려 볼까요? 카메라 어떻게 돌리냐. 여기는 지금 베트남 바깥입니다. 네. 우와, 정신없네요. 여기 사람을 기다리는, 티켓팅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고. 야, 덥다. 아, 습도 짱이다. 무지하게 덥고 습도 완전 짱이에요. 세상에. 너무너무 덥습니다. 습도가 완전히 기절할 정도로 우와! 여기는 화장할 필요가 없겠어요. 다 땀으로 흘러내리니까. 이제 느낌이 난다. 베트남에 온 느낌이. 사람들이 약간 다르네요. 근데 시내라 그런지 오토바이보다는 아직까지 택시들이 되게 많은데, 지금 여기가 한 12시, 밤 12시 정도 됐는데 이렇게 오토바이는 안 보이고 시내라 택시들이 많이 보입니다. 네, 그럼 이따가 택시를 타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경찰도 보이네요. 네네네. 아, 어?
얘 좀 빨리 오라.
맞아? 아무 택시나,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호객행위 많아요. 공항에서 내리면 진짜 이거 뭐 이렇게 타라고 그러면은, 근데 흥정먼처예요. 거기 그런 택시는, 사기 택시는. 그래서 60만 동에 거의 5분도 안 되는 거리를 60만 동에 5분에서 10분 거리를 60만 동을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안 탔고 이제 제가 비낭한 택시를 타자고, 근데 오빠가 너무 덥고 그러니까 내리면서 너무 덥고 피곤하니까 저희가 밤 12시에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무 택시나 타려고 그랬는데 아, 안 되겠더라고요. 너무 바가지를 씌워서. 그래서 비낭한 택시를 탔더니 한 7,500원? 7,600 그 정도 나왔습니다. 여러분 꼭 택시는 비낭한 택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38, 38, 38, 38 번호 또는 37, 38, 38, 38 초록색, 거의 초록색이 비낭한 택시고요. 네, 그리고 아직 마이린 택시는 안 타봤고 거의 비낭한 택시를 많이 비낭한 택시가 많네요. 네, 그럼 여기까지.
전망대.
아, 네, 지금 베트남 호텔에서 나와서, 와, 제가 다른 나라보다 베트남을 유난히 가고 싶었던 건 이런 거예요. 바로 우리나라랑 너무 다르고, 와, 이 오토바이 쉥쉥 쉥쉥 재밌다. 오늘 날씨도 습도도 없고 괜찮네요. 여기 저기는 삭간 모자, 베트남 모자. 여기 와, 날씨가 그림같이 좋네. 와, 저 통통이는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따 벤탄시장에서 봬요. 인사할래? 강민이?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진짜요. 제가 코코넛 주스를 드디어 한 번도 안 먹어본 코코넛 주스거든요. 먹어볼게요. 무슨 맛이냐? 배맛 같아요. 배. 아주 단 배 있잖아요. 달콤한 배. 배를 갈아 놓은 주스 같은 느낌? 네. 더우니까 수분 섭취를 많이 해야 됩니다. 드디어 제가 벤탄시장을 왔네요. 자, 벤탄시장 왔는데, 역시 소문대로, 우와, 너무 와보고 싶었는데, 가방도 많고, 옷도 많고, 제 얼굴을 촬영하기보다는, 이거 보세요. 아, 잠깐만. 이거는, 여기는 모자를 판매하고, 모자가 많고, 여기는 가방. 그 다음에, 와, 역시 벤탄이네요. 벤탄. 벤탄. 가방 많네요, 진짜. 여기도 가방. 우와, 가방 무지하게 많다. 이따가 찍겠습니다. <laughs> 비슷하네요, 진짜. 본격적으로 저는 가방을 살 건데, 여기저기 한번 아, 근데 무슨 냄새가 이렇게 심해? 냄새 나요. 근데 막 에어컨이 안 돼서 덥기는 더운데, 그래도 뭐 참을 만한 정도? 제가 워낙 오고 싶었던 데기 때문에 뭐 참을 만. 알겠어요. 좀 이따요. 어디 보자. 오케이, 커피 사세요 하고 친절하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벤탄. 근데 왜 이렇게 가방이 없어? 가방으로 한번 가보자. 가방.
여기는 야채다, 야채, 야채. 뭔지도 모르니까 야채는. 어디 보자. 네, 엄마가 반지를 사러 오셨는데 지금 이거 반지가 마음에 드시는데 제가 지금부터 흥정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얼마, 50만 동을, 아, 50만 동을 불렀죠? 50만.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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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10만 동. 10만 동. 10만 동.
Ok.
아, no, no, no. 아, 좋아, 좋아, 좋아.
Zero zero.
좋아.
아유, 너무 너무 10만 원이다. 50만 원인데 10만 원에 5분의
조용히 해.
Selling silver original.
1밖에 10,000원 했는데 1,000원 해주세요.
20만 동. 20만 동. 아, 그럼 못 사.
Original.
가자, 가자.
Selling silver original.
미안, 미안. Sorry. 갈게. 가. 20만 동 안 된다잖아. 20만 동.
아유, 너무 됩니다.
가자.
25만 동에 25만 동.
아, no, no, no. 20만 동. 20만 동. 20만 동.
Ok.
아, no, no, no. 20만 동. 돈이 없어. 이것저것 돈이 없어. 엄마. 아, 20만 동. 20만 동, 20만 동. 20만 동. 20만 동에 포호수 받습니다. 안녕하세요. 통통통인데요. 제가 아까 뭘 샀는데 좀 덜 산 게 있어가지고 친구 줄 게 있는데, 구찌 지갑을 좀 흥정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흥정한 장면을 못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사면서 흥정을 해보겠습니다. 아마 제가 하면은 많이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세요. <laughs>
<laughs> 자, how much?
Right. Okay, 55만 동.
뭐 5개.
55만 동. Hả?
오, 가만히 땀 흘리는 거 봐. 가만히 하루
짬짜디?
Hả? Giảm giá hả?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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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
Giảm giá hả? Ok, 50 đi, 50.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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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ow many ghe you buy? One đi.
하이. 아,
자꾸 가만히 닦아.
How many ghe you buy?
깜과, 깜과.
Mấy?
이거,
How much? Oma?
아이고, sorry.
오.
하나, 둘, 세 개, 세 개 살 거야, 세 개.
Ok. Xanh ghe.
세 개 살 거야, 20만 동.
Xanh ghe, xanh ghe, ok, xanh ghe đi, xanh ghe đi. Xanh ghe, I group price for you 40 for one. Ok, xanh ghe.
아, no, no. No, no, no.
Ok, maximum.
30만. Maximum?
À, maximum ơi.
응.
<laughs> Xanh ghe here.
아, 해줘. 세 개. 20만 동?
Xanh ghe, 이게 xanh ghe ghe which one you like?
오케이? 이거 한번 풀어볼 수 있나?
Okay. Yeah, this one here.
풀어볼 수 있어요?
근데?
아, 된대.
Many color. Okay. Which one you like?
우선 제가 이거 좀 들고 있어봐. 나 좀 찍어. 이거 저기. 여긴 뜯어봐도 돼요?
이거 무슨 빛깔이냐?
Pardon? Deer, black and brown and snack and open, open you look, you look, open you look, open.
No, no, no.
Huh? You want here?
여기도 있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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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Out here?
Yes.
Out here?
괜찮아. 아, 힘들어. 잠깐만. 일어나기가 너무 힘드네.
One, two, and more.
아, 어?
Three.
Just a moment.
또 할까 이거?
아, 나 계속, <laughs> 참, 이거 20만 돈, 20만 돈, 20만 돈, 20, 이거 20만 돈 했어요.
20만.
우선 끌게요. 너무 정신이 없어서. 간데, 그래도 오랜만에 신랑이랑 둘이서 가니까, 나름 재밌네요. 네, 야시장. 저 너무너무 구경 가고 싶었는데 드디어 오늘 구경 갑니다. 네, 이따 야시장 가서 풍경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통통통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야시장이 많이 많이 있죠, 야시장. 그런데 제가 여기서 친구 선물 주려고 너무너무너무너무 야시장에 오니까는 가격이 거의 너무너무너무 저렴하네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베트남. I love you, 베트남. 전 베트남을 너무 오고 싶었는데 와, 저녁에 나오니까 너무너무 재밌다. 진짜 재밌어요, 진짜. I love you, 베트남. 너무 재밌고 뭐라 그럴까, 되게 습한데도 저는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아, 김치고.
지금 오토바이는 왔다 갔다 하고 난리도 아니고 질서는 엉망진창인데도 조심해서 걸어가면 되고. 네. 하여튼 저희 남편 저렇게 제 짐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마사지도 받았고, 근데 마사지는 두 번은 받기 싫으네요. 별로예요, 별로. 맨 처음 마사지는 팁 5만 원 주고 그리고 한 28,000원짜리 받았는데, 어떻게 된 게 더 쑤시네. 안녕.